쿠우쿠우 골드 상봉점이 리뉴얼을 해서 다녀왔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음식 구성이 바뀐 건 아니고 없었던 키즈 카페가 생겼습니다. 쿠우쿠우 골드점이 막 대단히 맛있다 이런 건 아닌데 가격대가 비슷한 다른 뷔페들이랑 비교했을 때 음식 하나하나 좀 더 신경 쓴 느낌? 가짓수도 물론이고요. 여기는 초밥이 강점이 있는 곳이에요. 손님이 많아 회전이 빨라 그런지 즉석에서 초밥을 지어준다는 느낌으로 마르지 않고 신선한 느낌입니다. 따뜻한 음식들은 가짓수는 적지만 퀄리티는 괜찮았습니다. 구이류들 몇 개와 포크 립이 있었고 양갈비와 민물장어도 있었습니다. 다만 이 두 개는 제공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타이밍을 잘 잡고 가세요. 마라탕, 조개탕 같은 국물 요리도 좋았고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힘든 알고니찜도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특색은 없었지만 빠지면 섭섭한 중식류들 몇 가지. 제가 가장 많이 먹었던 갈비찜 스타일의 엘에이 갈비. 국물이 자작한 찜이어서 부드러웠고 좋았습니다. 또 가야지.